안녕하세요. 술의 맛에 진심인 술맛탐구가 술미입니다. 오늘 준비한 술은요, 풍정사계의 동 이십오 도입니다. 자, 그럼 짠! 알코올 도수 이십오 도, 가격은 이만 칠천 원, 첨가물 제로, 상압방식 증류 후 일 년 이상 온기 숙성. 그리고 오늘은 안주로 부대찌개 식혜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원래 이 동은 겨울에 마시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겨울동이니까. 도무지 겨울까지 기다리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제가 지금까지 리뷰한 술 중에 도수가 제일 높아요. 이 동은 이십오 도짜리가 있고 사십이 도짜리가 있어요. 사십이 도짜리는 혼자 먹기 좀 부담스러워서 이십오 도에 도전해 볼 건데요. 제가 지난번에 먹었던 원소주랑 비교하면서 먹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오, 엄청 부드럽게 열리네요. 오늘도 향을 잘 느낄 수 있는 글렌캘런 잔을 준비했어요. 일단 얘로 살짝 맛만 볼게요. 원소주 같은 경우에는 향을 맡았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약간 사케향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쏘는 향이 전혀 없었어요. 어, 근데 얘는 확실히 상압 방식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향에서 알코올이 확 느껴져요. 알코올의 기운이. 달달한 꽃향기도 나는 것 같고, 얘가 바로 그 춘을 증류해서 만든 거거든요. 강함 속에 숨어있는 달콤함. 오, 굉장히 특이하네요. 어, 소주 방식이 감압식 방식, 상압식 방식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상압식 방식이 확실히 이게 개성이 강하다고는 들었거든요. 알코올이 탁 치고 올라오는데 어 하는데 갑자기 부드럽게 뭔가 물의 기운? 그러니까 혀를 막 때리고 막 그러는 게 아니라 혀를 팍 찔렀다가 부드럽게 감싸는 마무리? 제가 겨울을 느끼기 위해서 에어컨을 좀 빵빵하게 틀었어요. 지금 이렇게 김 올라오는 거 보이십니까? 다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수고한 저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지금 제가 반팔 반바지를 입고 있어가지고 에어컨 이렇게 틀어놓고 하니까 살짝 추웠거든요. 어, 진짜 좀 겨울 같다 이랬는데 뜨끈뜨끈하고 매운 게 들어가니까 아주 어. 얘를 먹어주고 얘를 마셔주고 국물을 마셔주고.
어, 둘째가 깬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자다가 깨서 지금 남편이 또 재우고 있는 것 같아요. 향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남편이 위스키를 좋아해가지고 향은 많이 맡아봤거든요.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향이 엄청 감미롭고 부드럽잖아요. 막상 먹으면 목구멍을 탁 찌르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미 향에 강함이 장전돼 있어요. 난 널 공격할 준비가 돼 있다. 어, 근데 그 강렬한 향기에 비해서 막상 목구멍을 옮기고 나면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되게 마초스러운 남자지만 사실은 안에 여성적인 그런 마음을 숨기고 있는 그런 두부가 들어있으면 건강 음식. 얘가 이십오 도짜리 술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긴장했었거든요. 너무 세면 어떡하지? 어, 근데 오늘 무서운 건 이 술이 아니라 막내입니다. 증류식 술들은 도수가 높아질수록 향도 좋고 맛도 더 있다고 들은 것 같거든요. 얘는 이십오 도지만 음, 굉장히 개성 있어요. 술다운 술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요런 술 먹고 아 오늘 소주 달다, 내가 좀 센가 봐 이러면 어, 조금 센 거 인정. 물론 뭐 사십이 도짜리에 비하면 아주 세진 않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희석식 소주는 도수도 낮고 걔는 실제로 감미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단맛이 나잖아요. 근데 얘는 원소주에 비해서 굉장히 복잡한 맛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당면을 좋아해가지고 저는 소주를 좀 늦게 배웠어요. 남편한테 소주를 배웠는데 그때 제가 한참 다이어트 중이었는데 소주의 곱창을 알려준 거죠. 어, 제가 원래 다이어트 한다고 양념 들어간 고기 막 이런 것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술만 먹었어요. 뜨거운 국물과 뜨거운 술. 음.
얘도 우리술 품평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애예요. 어렵게 만든 약주를 또 막 끓여가지고 증류해서 그 모은 술을 또 일 년 넘게 숙성시키는 거죠. 그런 정성을 생각하면서 마시면 이 술이 더 귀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쓰다, 달다, 뭐 어떻다 이런 게 아니라 여기에 그 세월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거잖아요. 그 인생이랄까? 술생? 짠! 크. 좋은 술은 다르긴 하네요. 마실수록 부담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처음엔 어? 알코올 따다닥? 어 조심해야겠다 이러다가 먹으면서 점점 그 느낌이 중화되고 잘 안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강함 속에 있는 부드러움, 알 수 없는 모호한 그 향기들, 먹을 때마다 다르게 느껴지는 미묘한 느낌? 그래서 물리지 않고 계속 먹게 되고, 언제 외가댁 내려갈 때 여기 풍정사계 꼭 방문해보고 싶어요. 상압 증류 방식으로 만들었다 했잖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마셨던 원소주는 감압 증류 방식으로 만들었어요. 알코올이 끓는 온도가 있거든요. 알코올 증류점이 칠십팔 도라고 해요. 그래서 상압 증류 방식에서는 팔십에서 구십오 도로 증류를 막 해요. 그러니까 높은 온도로 막 증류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증류한 술들에 많은 뭐 이것저것 성분과 많은 향들이 좀 들어가 있다고 해요. 감압 증류 방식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 끓는 점을 낮게 만들어서 사십에서 오십 도 정도로 증류를 한다고 해요. 이렇게 낮은 온도에서 막 증류를 하게 되면 다양한 성분들이 다 이렇게 들러붙지 않는 거죠. 말 표현을 잘 못해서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부드럽고 깔끔한 맛이 난다고 하고, 그래서 요즘은 감압 증류 방식이 유행이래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런 증류 소주들이 감압 증류 방식으로 많이 만드는데, 상압 증류 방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채롭고 강렬하고 화려하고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매력을 느끼고, 왜냐면 개성이 굉장히 다양하다고 하더라고요. 감압 증류 방식은 개성이 조금 두루뭉술하대요. 숙성 같은 경우에도 숙성의 영향을 물론 받겠지만 아주 크게 막, 막 그런 게 없고, 얘는 숙성을 하지 않으면 먹기 힘든 술이기 때문에 숙성을 오래 하고 또 얼마큼 했느냐에 따라서 맛 차이도 좀 많이 나고, 그래서 원소주 같은 경우에는 감압 증류 방식으로 이 주 숙성한다고 하거든요. 얘는 상압 증류 방식으로 일 년 숙성.
저도 수술에 강한 사람이라서. 근데 의외로 막 소주 엄청 잘 드시는 분들이 어, 맥주 먹으면 취해, 막걸리 먹으면 취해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 마시지도 못하는 주제에 속으로 나는 맥주 많이 먹을 수 있는데 막걸리 뭐 한 병은 기본인데 막 그랬거든요. 애기가 우는 게 너무 길어요. 그래서 빨리 먹고 애기를 재워야겠어요. 떡이랑 햄이랑. 내가 인생을 많이 안다. 그건 진짜 세상을 모르는 것 같아요. 세상은 뻔한 것 같은데 너무 뻔하지 않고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희망이 있고 그래서 하루하루 살아가게 되고 앞은 알 수 없어. 알 수 없으니까 살아가는 거야. 뻔하지 않아서 재밌는 것 같아요. 짠! 갑자기 애기 우는 소리가 안 들려요. 갑자기 머리를 풀어보고 싶네요. 머리 땄다가 풀으면 파마되거든요.
아, 내 눈!
막잔하고 끝내야겠습니다. 이 부대찌개가 맵지만 육아는 더 매운맛입니다. 하지만 그 매운맛을 견디신다면 진정한 인간의 행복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하세요. 짠! 아.